어, 의료관광은 의료와 관광이 합해진 걸 말합니다. 처음 시작은 관광에서 시작이 됐지만은 이제 관광 왔다가 갑자기 뭐 교통사고를 당하거나 또 갑자기 무슨 어, 맹장염에 걸릴 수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자기 나라까지는 돌아갈 수가 없으니까 현지에서 그런 의학적인 문제를 해결을 해야 하는 데서부터 시작됐다고 볼 수 있고요. 어, 여행객이기 때문에 병원에서는 이제 그, 어, 의료보험이나 그런 걸로 해당이 안 되니까 병원에서는 수입이 증가하고 환자는 목숨을 살릴 수가 있었고, 또 나라에 따라서는 현지 자기 나라의 의료비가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거기서도 이익이 되고, 그래서 서로 아주 좋은 그런 형태가 의료관광으로 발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좀 심각하죠. 왜 그러냐면 어, 타 지역에 비해서 전체적인 도세도 약하고요. 또 이게 지자체나 정치권에서의 지원도 굉장히 필요한데 그런 부분도 타 지역에 비해서는 미약하기 때문에 아직은 본격적으로 전라북도가 의료관광이 시작됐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제 의료관광협회 회장이 된 것이 지금 올해 이 년째가 되기 때문에 어, 시작은 뭐 한 사, 오 년 전 전부터 시작이 됐다고는 하지만 이것이 이제 전, 전라북도 내에 있는 여러 의료기관들이 여기에 참여하기 시작한 것은 불과 한 이 년 정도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의료관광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좋은 관광지가 있어야 하고 또 좋은 의료진들이 있어야 돼요. 어, 의료진에 또 걸맞는 의료기관이 또 있어야겠죠. 또 그리고 거기에 맞추어서 어, 어떤 지자체의 어떤 의지라든지 지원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잘 어우러질 때 의료관광을 성공시킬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인프라가 아직도, 아직은 우리 전라북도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좀 있긴 있습니다. 현재는 어, 지금까지는 많은 병원들이 외국인을 유치하겠다 하는 그런 걸 신청을 해서 뭐 등록은 해 놓았지만 어, 좀 어떻게 보면 개점 휴업 상태로 볼 수도 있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붐업을 시키는 그런 일을 먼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라북도와 같이 협력해서 무슨 저 홍보 소개하는 책자를 만든다든지 그런 뭐 또 기관들을 갖다가 불러서 이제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만든다든지 그런 역할을 현재는 하고 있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태어날 때 뭐 자기 의지대로 태어나는 사람이 있겠어요? 뭐 사는 것은 자기 의지대로 살다고는 하지만은 상당 부분 운명적인 부분이 있죠. 저는 솔직히 말해서 공부 잘했으면 공과대학 갔을 거예요. 우리나라에 지금 이만큼이라도 뭐 자동차라든지 또 전기전자라든지 중화학이라든지 또 아이티라든지 조선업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만큼 잘 된 것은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머리 좋은 사람들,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공과대학 갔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문제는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오면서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의과대학 가고 한의과대학 간 것이 저는 참으로 안타깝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제 칠십이 학번이니까 저는 공부 잘했으면 의과대학 안 가고 공과대학 갔을 거예요. 근데 공부 못해서 실은 의과대학 갔다고 하면 사람들이 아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냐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랬어요. 저는 가고 싶었던 데가 전자공학과였거든요. 근데 우리 담임 선생님도 거기 가면 떨어진다고 해서 제가 의과대학 오게 됐는데, 그래서 의과대학에 오게 됐고, 처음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는 어, 임상의학에는 큰 관심이 없었고 기초의학, 예방의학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전북대학을 졸업하고 서울대학에 가서 예방의학을 보건대학원에서 공부했었는데, 어, 거기서 대학원 마치고 난 뒤에 이제 군대 갔다 와서 또 갑자기 또 산부인과 의사가 됐어요. 근데 산부인과 의사가 된 것은 제 의지는 아니었었어요. 그냥 과를 여러 가지 선택하다 보니까 그냥 그쪽에서 오라고 해서 그래서 산부인과 의사가 됐습니다. 근데 산부인과 의사가 되고 난 뒤에 비교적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어, 뭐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 뭐 발명은 제가 볼 때는 이제 제가 무슨 뭐 발명가겠어요? 그렇지는 않고, 의사가 이제 수술을 하다 보면 불편한 기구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것을 이렇게 좀 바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하나씩 둘씩 만들기 시작했는데, 처음에 만들었던 것은 뭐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이 배가 막 이렇게 불러서 왔는데 엄마는 임신했다고 했는데 그게 아니고 배 난소에 큰 물혹이 있었거든요. 그걸 예전에는 배를 막 이렇게 크게 흉터를 크게 남겼었는데 제가 만든 기구를 쓰면 배를 조금만 이렇게 옆으로 가로로 비키니 수영복을 입을 수 있도록 조금만 째가지고 거기다 이렇게 튜브 두시 흡수하는 걸 찔러가지고 빼내는 그런 수술기를 만들기 시작해서, 그 다음에 탯줄 자를 때 피 안 튀고 안 미끄러지는 가위, 지금 전 세계에서 쓰고 있는 이 내시경 검사할 때 쓰는 마우스피스는 제가 낸 아이디어로 기초한 것이 지금 전 세계에서 쓰고 있거든요. 지금도 뭐, 어, 예전에 뭐 제가 대학병원에 있을 때 만들었던 두시 섹시 수술법, 자궁경부를 남김에도 불구하고 자궁경부암이 생기지 않는 그런 수술법, 그다음에 최근에 이제 제가 어, 질성형을 많이 하면서 스마트 질성형이라고 해서 기존의 질성형 수술 방법을 많이 개선시킨 그런 수술법도 만들고 해서 열심히 활기차게 새로운 기구도 만들고 수술법도 만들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 이제 중국과의 교류를 시작한 것은 우리 그 지금 현재 어, 미국의 그 자료이긴 하지만 일반적인 어, 성형수술의 그 어, 성장 속도, 시장 성장 속도를 보면 연간 성장률이라고 그러는데 그것이 겨우 삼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하대요. 근데 어, 이 부인과 영역의 그 성형수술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질성형이라든지 솜순 성형이라든지 그런 쪽은 무려 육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래서 일반, 일반 성형수술의 시장 성장률보다도 이십 배에 가깝거든요. 아마 지금은 백 배 이상, 백 배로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서 이 영역은 앞으로도 굉장히 무궁무진하고, 사람이 이제 먹고 살기가 좋아지면은 삶의 질이 중요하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시장은 굉장히 그런데 이쪽에 이제 불이 붙기 시작한 데가 바로 중국 쪽이에요. 그래서 이제 중국 쪽에서 러브콜을 많이 해서 중국 쪽에 우리 소피아 병원도 진출하게 되고, 중국 의사들을 데려다가 교육시켜서 아주 비싼 교육비를 받고 교육시켜주는 그런 프로그램도 만들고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해왔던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잠자고 있는 전라북도 의료관광을 깨우자 하는 것이 지금까지 기조였다고 한다면, 이제 깼으면 이제 기지개를 펴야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려면 병원만 노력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지자체에서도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 지역의 정치인들, 특히 뭐 국회의원들 그런 분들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서 정부 지원도 받아오고, 지자체에서도 어떤 의지를 가지고 지원 사업을 펼치고, 또 여기에 있는 의료진들도 또 거기에 발맞춰서 아주 강하고 작지만 아주 강한 의료기술, 아주 독특한 의료기술을 많이 발굴을 해서 활성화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 네트워크는 이게 무슨 뭐 단순히 의료라고 하는 것이 의료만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그럼 아이티 기술이 거기에 들어가야 하고, 또 무슨 뭐 언론도 거기에 또 참여를 해야 하고, 또 여러 가지 문화라든지 그런 것이 또 믹스가 또 돼야 하고, 또 거기에 지자체 의지도 있어야 하고, 그런 것들이 하나의 네트워크를 만들어져야 하는데, 거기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한류입니다. 한류. 중국의 한류가 꺼지기 시작하면 의료, 의료 관광도 아마 꺼지게 될 거예요. 그런 면에서 한 네트워크가 그런 역할을 잘해주기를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